예, 안녕하십니까. NPNT옥춘복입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도트액션2. 자, 도트액션2 14스테이지부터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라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자, 다 까먹었네, 뭐였는지. 일단 저 색깔은 데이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고, 15탄. 굉장히 경쾌한 사운드 좋습니다. 아이고! 마지막에 실수를 해버리죠. 아, 자. <laughs> 이게 먼저 뛰고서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아, 참. 아, 간혹 가다가 약간 제가 뭐 게임을 못한다 이런 거에 대한 글을 봤는데, 전 잘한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허세를 부렸던 저 그 대전 게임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전 제가 게임을 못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혀 잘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잘하는 줄 알았는데 못한다는 이런 말 비슷한 약간 그런 느낌의 말을 간혹 보는 것 같은데, 저는 원래 못합니다. 뭐 잘한다고 한 적도 없고, 잘하고는 싶죠. 근데 절대 잘한다고 한 적도 없고 잘하지도 못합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못한다고 해서 뭐, 아이고, <laughs> 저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걸 플레이 공략을 찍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걸 플레이 해보는 거예요. 일반 평민의 입장에서 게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내가 하면 저 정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일반 평민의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죠. 공략이 절대 아닙니다. 전 공략이라고 써놓은 적도 없고 게임 플레이죠. 게임 플레이. 거의 게임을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못하는 수준에 봤을 때 이 정도라는 거. 아, 여기 있었구나. 얼떨결에 이렇게 얻어 걸리는 경우도 있네. 자, 요거는 일단 작전은 필요 없습니다. 일단 뛰어드는 거죠. 일단 뛰어드는 거죠.
빨간색을 먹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먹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못 보신 분들이 있어서 빨간색을 먹으면은 저 전기가 안 되죠, 주황색이. 어우, 좀 고난이도 점프가 필요한데 이거는. 자, 1픽셀도 허용이 안 되는. 아이고! 아, 참, 진짜 이거. 아이고, 안 됐다, 이거 안 됐다. 동시에 누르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앞으로 하면서 누르면 안 되나? 잘 만드는데, 이렇게, 여기다 대고 하면은. 근데 왜 여기다 대면 안 되냐고, 이씨. <laughs> 아, 이거는 일부러 연출을 한 거죠. 간혹가다 제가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연출한 겁니다. 너무 지루하니까 가끔가다 이렇게 승질나는 모습도 보고 하면 좀 지루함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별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일부러 진짜 화내서 승질나는 게 아니고 지루함을 가시기 위한 그런 하나의 방법이죠. 아, 이 맵이 이게 좋더라고. 예. 이거 물, 이게 재밌어요. 이게 물 같은 건데 회색은 이제 스페이스를 눌러야 위로 올라가고 안 그러면 가라앉죠. 왜 또 들어왔어? 뒤로 못 가나? 죽죠. 예. 죽으면 됩니다. 20탄! 뭐 작전은 필요 없습니다. 일단 뛰어드는 겁니다. 그게 이 게임의 의미. 아, 어떡해! 어! 왜? 아, 시간이 없구나. 자, 그리고 완전, 완전 초스피드로 가야 되는 소린데, 시간을 보고 달리면 초조해지니까, 그냥 안 보고 그냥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안 보고 달리는 소년. 뭐야, 이게 시간이 남는데? 아까는 어떻게 된 거지? 자, 21탄. 오로지 전기구만. 올 전기.
자, 조심히. 고작 저 파란색 하나를 먹기 위해 별로 힘들진 않죠. 좋았어. 어딨어, 내 캐릭터가. 오, 이게 지금 멋대로 되는데, 이거? 아, 알겠어, 알겠어. 그렇죠. 23타. 빨간색이 맞네. 아이고! 아, 요것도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그냥 일단 뛰어들면 됩니다. 알아서 이렇게 딱 깨게끔 만들어져 놨기 때문에, <laughs> 마지막에 그거죠. 그러니까 계속 이 감도대로 뛰다가 마지막에 약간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작전이죠. 어? 이거 어? 어? 왜 안 들어가? 안으로, 아마 제 예상대로 저 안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마 1픽셀 정도가 되었던 것 같죠. 그렇지, 이거죠. 제가 생각했던 게. 자, 좋았어. 아, 통쾌하네. 24탄. 뭐야? 아, 이런 경우도 있어? 이 게임의 가장 좋은 점은, 아, 또 시간도 있네, 이거는. 목숨이 없다는 게 좋은 점입니다. 게임 오버가 없기 때문에, 그니까 game over는 있지만, 아예 뭐 이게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마음에 들죠. 자, 이제 진지하게, 너무 이제 얘기하면서 했기 때문에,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감 잡았어. 야, 잡았어, 감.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뛰어들어야 됩니다, 이 게임은. 뭔지 볼 적이 없습니다. 이게 뭔지 분석하는 시간에 게임이 시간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바로 시작을 해야 되죠.
아, 왜 저까지 안 떼어지지? 그냥 이건 그냥 이렇게 떨어지고. 아니! 그래. 오, 큰일 날 뻔했다. 완전 큰일 날 뻔했다. 좋았어. 여기까지 아주 수월하죠. 시간도 넉넉하고. 아, 나 이 소리가 너무 좋은데? 약간 고전 게임 티켓에서. 아, 10분 넘겼어. 아, 이왕 넘긴 거 그냥. 이왕 넘긴 건 아니지만, 아, 어쩔 수 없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오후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찍고 있는 거라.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